레몬수보다 더 효과적으로 레몬을 섭취하려면 생강 레몬차로 드세요. 생강 레몬차는 건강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음료입니다. 각각의 성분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체중 감량 및 신진대사 촉진. 생강. 생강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열 발생을 증가시켜 칼로리 소모를 돕습니다. 이는 체중 감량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레몬. 레몬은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소화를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레몬의 펙틴 섬유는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염증 및 통증 완화. 생강. 진저롤과 쇼가올 같은 생강의 활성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어 관절염이나 근육통 같은 염증성 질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레몬. 레몬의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면역력 강화. 레몬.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기나 독감과 같은 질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생강. 생강은 면역 세포의 기능을 지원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소화 개선. 생강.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 운동을 개선하여 소화 불량, 메스꺼움, 복부 팽만감을 완화합니다. 레몬. 레몬의 산 성분은 소화 효소 분비를 촉진하여 음식물 소화를 돕습니다. 심혈관 건강. 생강과 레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은 혈액 응고를 방지하고 레몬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만들기 쉬운 방법. 생강 한 조각 약 이, 삼 센티미터를 얇게 썰어 끓는 물에 넣고 십 분 정도 끓입니다. 불을 끄고 레몬 반 개의 즙을 짜 넣습니다. 기호에 따라 꿀이나 시럽으로 단맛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음료는 아침이나 식사 후에 마시면 좋으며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특정 건강 상태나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